안녕하세요. 이병옥 골프랩의 이병옥입니다. 오늘 멤버십 레슨 시간입니다. 좌스윙, 좌회전 스윙 이제 종반부로 접어들었습니다. 오늘 9번째 시간인데요. 우리 지난 시간에 우드 계열에 대해서 이 좌회전을 어떻게 응용을 해서 샷을 할 것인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제가 예고 드렸습니다. 오늘은 아이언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아이언은 뭐 너무 쉽죠? 제가 기본적으로 설명하는 게 전체적으로 아이언 베이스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. 약간 리마인드 한다는 생각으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, 구독은 덤. 네, 제가 지금 8번 아이언 들고 있거든요. 8번 아이언 들고 있는데 마찬가지입니다. 기본적으로 미들 아이언이라고 해서 뭐 8번, 7번, 6번이라고 해서 이 몸 센터에 두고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골프를 시작을 하잖아요. 근데 그거에 관계없이 일단 바깥쪽에 두는 거죠. 발 바깥쪽에 둬서 찡 돌려서 내 센터가 맞는지 보는 거고, 그 다음에 왼발 앞꿈치 다 두고 여기에서 찡 돌려서 이 센터가 맞는지, 그래서 이 리딩 엣지와 나의 척추선이 일치가 되는지, 그리고 이 상태에 맞춰서 그대로 들고 쭉 좌회전해서 샷을 했을 때 그대로 선이 뭐 약간 드로우든 약간 페이드인지 스트레이트인지 어느 정도만 만들어진다면 오케이. 그리고 나서 공을 센터로 가져오죠. 센터로 가져온 상태에서 맞추고 뭐 징 할 거 없죠. 없는 상태에서 나는 그대로 좌회전을 했더니 공이 이 정도 뭐 스트레이트 좋아. 약간 오른쪽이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히 내가 받아들일 수 있어. 핵심은 뭐냐면 왼쪽으로 몸을 무조건 돌아야 한다는 게 핵심인 거잖아요. 그리고 오른발 앞꿈치 두고 징 하면 열리는 거죠. 열리는 상태에서 스퀘어 맞는지 보고 그 상태 유지, 회전해서 샷 했더니 오른쪽으로 쭉 날아가는 형태가 만들어지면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중요한 건 좌회전 스윙에서는 제가 지난 시간에 그 응용을 하는 단계, 예를 들면 클럽 페이스가 뭐 15분 닫힌다, 15분 열린다, 그래서 드로우와 페이드를 치는 그러한 응용 단계가 아니라면 일단은 어느 정도로 스트레이트로 나가는지 그 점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5번 아이언이거든요. 5번 아이언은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아이언 중에 하나입니다. 아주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. 그런데 이 5번 아이언은 기본적으로 이 센터에서 약간 공 한 개 정도는 왼쪽에 두고 치거든요. 이게 롱아이언이기 때문에. 그래서 뭐 유틸리티 클럽이나 아니면은 뭐 5번 우드, 뭐 때로는 3번 우드까지 같은 위치에 공을 놓고 치게 되는데 그것도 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. 왜냐면 대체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샷을 할 때, 우드 연습을 할 때 뭐 5번 우드라든지 아니면 유틸리티 클럽이라든지 그 공 위치가 세팅이 되죠. 그 공의 위치의 세팅은 뭐였어요?
뭐 왼쪽 뭐 1단계도 놔보고 2단계도 놔보고 3단계도 놔보고 4단계도 놔보겠지만 어느 정도 단계별로 놨을 때 3단계 어간에서 약간 왼쪽에다 두고 했더니 공이 바로 나가더라. 그러면 롱아이언은 대체로 그 위치인 경우가 많아요. 그리고 제가 방금 쳤던 8번 아이언은 그 롱아이언보다 공이 한 개 정도 오른쪽에 놓였을 때, 지금 이제 롱아이언 5번이죠. 5번이면 제가 원래 이 정도 센터에 둔다고 하는 건데 좀 더 왼쪽에다 두고 찡 해서 돌리는 거지만 찡 해서 돌리는 그런 패턴은 아니죠. 이건 스퀘어로 만들어 놓고 내가 좌회전을 돌리게 되면 쭉 스트레이트로 빠져주는, 그리고 약간 진짜 베이비 드로우로 가장 사랑스러운 그런 구질을 만들 수 있는 그 위치를 찾는데, 이 위치가 보통 유틸리티 클럽이나 아니면은 5번 우드 정도 선이랑 비슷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항상 그 처음부터 절대적인 이 좌회전을 가지고 딱 정할 수는 없어요. 왜냐하면 사람마다 달라. 그립의 잡은 형태도 다르고 또 회전하는 양도 다르고 회전하는 방식도 다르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 내 걸 찾아야 됩니다. 또 그러면 당연히 1단계에서 한번 좌회전, 2단계에서 좌회전, 3단계에서 좌회전 하는데, 아 이거 너무 가운데, 그래 한번 가운데 놓고 쳐보자. 그러면 약간 페이스가 열린 느낌인데, 그래도 가서 들고 쳤더니 아 진짜 밀리긴 밀리는구나, 이런 식으로 생각이 되는 거죠. 아, 롱아이언은 센터에 오면 안 되는구나. 롱아이언은 약간 왼쪽에 와야 하는구나. 왜? 회전해서 들어오는 반경이 있기 때문에 그렇구나라고 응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숏아이언인데요. 제가 어프로치 웨지를 지금 들고 있는데 어프로치 웨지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서 딱 바깥쪽에 있을 때 가서 한번 빵 쳐주고, 그 다음에 왼발 앞꿈치에서도 한번 빵 쳐주고. 근데 미들 아이언은 센터인데, 그래 한번 센터로 쳐봅시다. 그러면 센터에다가 놓고 돌았더니 아 이건 약간 왼쪽으로 잡아당겨준, 아 회전 반경이 좁으니까 상당히 의외로 빨리 돌아 들어와 버리는구나. 그러면 8번보다 공 한 개 정도 오른쪽에다가 두고 클럽 페이스가 약간 열리는 느낌인데 뭐 오케이. 그 상태에서 내가 좌회전 한다고 생각을 했더니 공 보시는 것처럼 거의 스트레이트로 드로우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이런 식으로 볼의 위치를 찾는 겁니다. 그러니까 좌회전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절대 요소가 있죠. 절대적으로 나는 물레의 원칙에 입각한 왼쪽으로 나는 무조건 돌 거야. 그런데 여기에서 손동작을 통해서 그 좌회전의 어떤 순수함을 오염시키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대로 나는 돌기만 하면 나한테 가장 적합한 그 손의 위치를 알 수 있고, 그리고 불필요한 나쁜 손 습관도 없앨 수가 있다는 거예요.
아시겠어요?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니까 그 점에 대해서 이제 연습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미들 아이언 기준으로 했을 때 공을 가운데다 뒀을 때, 아니면은 그 위치가 가운데가 아닐 수가 있거든요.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이언에 나한테 맞는 공의 위치를 찾기 위해서는 미들 아이언, 뭐 7번도 좋고 8번도 좋고 6번도 좋아요. 그 미들 아이언을 놓고 무조건 가운데 놓고 치는 게 아니죠. 가운데 놓고 쳐봤더니 만약에 공이 왼쪽으로 잡아당겨진다면 그 사람은 하나 정도 오른쪽에다 둬야 되고, 가운데다 놓고 쳤더니 오른쪽에 밀린다고 생각하면 하나 정도 왼쪽에 넣어야 돼요. 그 기준점을 통해서 숏아이언은 하나 오른쪽, 그 다음에 롱아이언은 하나 왼쪽으로 옮겨가면서 나한테 적합한 공의 위치를 찾아야 여러분들이 만들고 있는 그 절대적인 회전량에 의해서 공을 조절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그 기준에 의해서 15분을 닫건 15분을 열건 이 클럽 페이스 조작을 통해서 드로우 페이드도 칠 수 있는 기본이 된다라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아셨죠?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언 치는 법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이제 10편입니다. 제가 10편에서는 이 퍼팅하고 그 다음에 어프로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고, 그리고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이 전체적인 좌스윙에 대한 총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오시느라고 상당히 고생 많으셨는데 마지막 10편에서 멋진 피날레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이병옥 골프랩의 이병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, 좋아요, 구독은 덤.